안녕하세요. 관저마을 강화입니다. 도로의 가로등이 대부분이 접수되었고 실사도
대전광역시 이종훈 해파리 측에서 사업을 진행하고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관저FM 이 시간 진행의 최순례입니다. 더위가 막바지에 다다르는 가운데 현재 이곳 평촌 주민회관 앞에는 적막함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난해 대전광역시 서구청에서 반려되어 잠잠하던 우명동, 기성동 일대의 폐기물 및 하수슬러지 처리 시설이 사업 주체가 강행 의지를 보이며 이 지역이 다시 술렁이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8월 예정이었던 주민사업 설명회는 주민들의 강렬한 반대와 코로나19 4단계인 상황에서 논의가 잠정 연기된 상태였으나 오는 9월 16일 오후 2시 기성동 폐기물 발전소 예정 부지에서 설명회가 다시 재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보시다시피 굉장히 깨끗한 자연 환경이 대전에 존재하고 있는데 여기에 발전소가 생김으로 인해서 생기는 그 공해 물질들이 다 시내 쪽으로 다 가거든요. 그래서 저희뿐만이 아니라 대전 전체가 위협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결사 반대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다 그 이사 가라는 거냐. 그리고 사업자 측에서는 우리가 초창기에 지금 10개월이 넘었어요. 벌써 시작한 지가. 무슨 도대체 뭘 내용만 분분하니까 무슨 내용을 할 것인지 자료를 달라 그래가지고 한 9개월 동안을 갖다 아무 자료나 안 주고서 계속 지금 우리만 막 현수막 달고 이렇게 힘들게 하더니.
이렇게 다시 이렇게 모여서 하시게 된 그 문제 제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구청에서 그 동 사업계획서를 반려한 바가 있습니다. 진행 과정을 저희들이 몰라서 사업자 측에다가 이 사업을 계속할 것인지에 대해서 질문을 했더니 갑자기 동 사업시설 원래 하수슬러지 건조 시설을 그만두고 여기에 열병합발전소를 건설한다는 계획서를 갑자기 받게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거 이전에 저희들이 이제 열병합발전소 건설 계획을 하겠다는 것을 통보받기 이전에 자기들이 사업 설명회를 개최하겠다고 일방적으로 기성동 자생단체 장들하고 220톤에 대한 쓰레기를 반입해서 스팀을 이용한 온수시설을 하는 건데 기성동에는 산업시설이 있질 않아요. 그 난방 그 스팀을 어디다 팔아먹을 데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전국에 있는 그 쓰레기를 모아다가 그것을 여기 기성동에서 처리하겠다는 얘기밖에 안 되거든요. 열 분해 과정과 열 소각 과정의 큰 차이점은 모르겠어요. 근데 어차피 열 분해를 하려면 그 일정 온도를 가열하려면 뭔가를 태워서 열을 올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들은 똑같은 일련의 소각 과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 그 우명동 일대는 갑천 상류 지역입니다. 대전시에서 많이 이용하는 그런 생활 휴게시설이기도 해요. 흑성 유원지라든가 노르볼 유원지, 뭐 상평보, 장평보 계속 유원지가 연결돼요. 이쪽 그 상류에서 오염이 되게 되면 대전 시민의 그 즐겨 사용하는 유원지가 다 오염된다는 얘기예요. 이것은 배출자 처리 원칙에 부합하지가 않아요.
문제 제기와 현재 상황까지 말씀해 주셨는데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산자부라든가 환경부 아니면 대전시, 그다음에 서구청 관련 기관에, 그다음에 그 기성동뿐만 아니라 대전 시민들하고 연대해서 적극적인 그 반대 활동에 돌입하고자 합니다. 저희들은 이 갑천 상류를 지금처럼 자연 생태를 그대로 유지하기를 원합니다. 농사 짓고 그다음에 그런 자연 환경을 혜택을 누리면서 그대로 생활하고 싶은 것뿐입니다.
쓰레기를 수거하는 비용을 받아서 회사를 운영하겠다. 이게 팩트라고 보면 돼요.
현재 평촌동과 흑석동을 중심으로 인접 행정구역 및 시민단체와 연대하여 지속적인 반대운동을 펼쳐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울러 피해 반경에 들어가는 것으로 보이는 계룡시 관저동, 가수원동, 정림동 주민들에게 폐기물 처리시설과 소각시설의 유해성을 적극 홍보하여 주민들의 관심과 참여를 이끌어내겠다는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폐기물 처리시설 반대와 소각시설 반대 현수막 앞에 리포터 이은호였습니다.
대전의 청정구역으로 알려진 기성동과 평촌동 일대 마을에는 여전히 팽팽한 긴장감이 맴돌고 있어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관저동도 이곳과 인접한 지역으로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최순례, 리포터 이은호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관저마을신문은 9월 100호를 맞이하고 창립 10주년이 되었습니다. 관저마을신문은 주민이 만들고 주민이 구독하고 주민이 운영하는 주민자치 실현을 위한 공론의 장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살아나는 더 나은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